안녕하세요. 습관닥터티비 꾸꾸박사 박금철 원장입니다. 오늘 백한 가지 명언 중에 육십삼 번째 아나스로에일님의 명언이네요. 정말 짧은 명언 속에 많은 뜻을 내포하고 있는 명언인데요. 작지만 고맙다라는 말에는 마법이 들어있다. 이 고맙다라는 말이 마법이 들어있다라고 얘기했어요. 내 삶으로 모든 좋은 것을 끌어당기는 긍정의 끌어당김의 법칙은 사랑 에너지로 작동이 되거든요. 그리고 생각하고 말하는 대로 운명이 흘러간다는 것은 이제 다들 알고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사랑 에너지 레벨이 높은 문구들을 평소에 생각하고 말할수록 운명이 좋아지겠죠. 그럼 그것이 높아지는 문구가 뭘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잘했습니다. 특별합니다. 용서합니다. 덕분입니다. 사랑해요. 등입니다. 우리 이런 단어 뭐 어려운 단어도 아니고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겠죠. 근데 우리는 꼭 말해야 하나요? 말 안 하면 모르는데 말 안 해도 여러분 압니까? 말해야 하는 거예요. 근데 표현들 안 하죠. 일상에서 가장 자주 쓰고 흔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 말들 속에 긍정의 사랑 에너지 레벨이 이렇게 높은 문구들은 별거 아닌 거예요. 근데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말 안 하면 모르냐는 식으로 표현을 생략하고 있어요. 사랑 에너지 레벨이 높은 단어를 사용할수록 나와 상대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해지고 힐링과 치유의 점수가 높아질 것이거든요. 그럼 그 단어를 사용해 줌으로써 나만 높아지는 게 아니라 듣는 사람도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집안에 질병이 많다 이런 단어 많이 안 쓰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여러분 이런 단어를 자기가 가정에서든 직장에서든 많이 사용할수록 더 건강하고 행복해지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건강과 행복 그리고 힐링과 치유의 삶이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닌 것이죠. 이런 긍정의 문구들을 사용함으로써 생각하고 말하는 대로 운명이 흘러가는 자신의 운명을 좋은 쪽으로 전환하게 시켜버리니까요. 누구나 바라는 마법과 같은 삶, 고맙다는 말에서 된다고 얘기하잖아요. 고맙다는 말로 시작해보세요. 수고했다는 말로 시작해보세요. 사랑합니다라는 말로 시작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습관적으로 사용하는 그 사람의 말에 따라서 건강, 행복, 성공의 점수, 그리고 그 안에는 행운까지 함께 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긍정적인 단어를 많이 사용할수록 내 몸과 마음은 물론이고 내 주변에 밝은 향기로운 긍정의 에너지 레벨이 높아질 거예요. 거기다가 사랑의 단어를 하나씩 둘씩 여러분들이 추가할수록 따뜻한 사랑 에너지의 레벨은 더 증가할 거예요. 결국 나와 주변을 밝고 따뜻하고 향기롭게 만들어지는 것은 긍정과 사랑의 단어들을 자주 사용하고 말할수록 나와 상대의 건강과 행복, 힐링과 치유의 레벨이 높아진다는 간단한 이치인 거죠. 그럼 이걸 정말 나는 질병이 걸려서 좀 이걸 좀 많이 높여야 돼. 그렇다면 여기다 뭘 추가하면 될까요? 원 플러스로 부드럽고 친절한 미소와 말투, 품격 있고 존중하는 태도와 목소리로 실천을 해보세요. 그러면 무한대로 사랑 에너지가 커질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이 지금 어디가 불편하거나 아픈 데가 있다. 그렇다면 그 효과는 이런 작은 것에서 시작이 될 거예요. 왜? 감사는 사랑의 가장 고귀한 표현법이고 용서는 사랑의 가장 고귀한 실천법이기 때문인 것이죠. 자, 오늘 내 삶의 등불이 되어주고 있는 백한 가지 명언 중에 육십세 번째 명언은 아나스로에일의, 자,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작지만 고맙다는 말에는
작지만 고맙다라는 말에는
마법이 들어있다.
마법이 들어있다.
닥터 티비 행운의 구독자님들 덕분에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좀 되셨나요? 자, 도움이 되셨다면 우리 행운의 구독자님들 구독, 좋아요 덕분에 감사합니다.